안녕하세요, 소피아입니다. 제가 오늘 액괴 영상을 갖고 왔는데요. 요거, 음, 요거 그 뭐지? 이거 그 제가 저번에 다 섞은 거 있잖아요. 그거를 제가 막 계속 하루 지나면 자꾸 물대는 거예요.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 하고 그 노랑 젤문을 다 넣었어요. 젤문 수액을 그렇게 맞고 막 살아났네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자, 요 액괴, 저 오늘 액괴 영상을 들고 왔어요. 바로 오늘은 초보도 쉽게 성공하는 액괴 처음 만든 사람도 그냥 바로 성공이에요. 이거는 그냥 무조건 성공하는 액괴 만들기를 들고 왔습니다. 자, 제가 오늘 같이 할 친구가 있어요. 자, 해피밀 세트에서 나온 요 킹부크, 킹부크 이거 그냥 이렇게 바닥에 대고 이렇게 굴리면 이 혀가 막 네 해요. 자, 오늘 그럼 시작해볼까요? 이거는 뭐냐면 아이클레이예요. 제가 아이클레이 얻어왔어요. <laughs> 아이클레이가 집에 없어서 얻어왔어요. 어제 어디 소고기 먹으러 갔는데 아이클레이를 어떤 애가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만들고 나 이거 조금만 주면 안 되냐고 물어봐서 얻었어요, 제가. 그 다음에 물, 젤몬. 저 젤몬 하나 꺼내야겠어요. 저 젤몬 수액 저거 다 맞춰가지고 젤몬 하나 꺼내고 시작할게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염빠염. 음, 음, 젤몬이 세 개나 있는데 무엇을 꺼낼까요? 무엇을 꺼낼까요? 알아맞혀보세요. 요 딩동댕동 코피잔 빨래 끝에 바라기 아저씨 도레미파솔라시 도레 도시라 솔파미레 도솔미레 도 도 도 도 도 도 솔 미 레 도 도 도 도 도 노랑이 당첨 노랑이 당첨 노랑이 당첨. 뜯고 올게요. 자, 뜯고 왔어요. 음, 역시 말랑말랑하네. 어이구야, 어이구야. 저 제몬 수액 저거한테 두 개 반을 맞췄어요. 그래서 옛날 거 굳은 거 하나 맞췄는데 그거는 반 정도 있었거든요. 일단 요 괴물은 빼고 일단 우리의 목적인 액괴, 초보도 쉽게 성공하는 액괴를 만들어 봅시다. 자, 자, 준비물이 진짜 간단해요. 이렇게 세 개. 섞을 거 필요 없어. 저는 말했죠. 섞을 것으로 섞으면 갑갑하다고. 물을 일단 넣고 섞어요. 물을 자신이 어느 농도인지 알려드릴게요. 뜨거운 물로 통에 하실 거면 뜨거운 물로 하세요. 갑갑해요, 엄청. 그래서 뜨거운 물로 할 때는 손 조심하시고요. 통에도 상관없어요. 저는 통 대신 섞을, 통 대신 통으로 하면 섞을 것으로 해야 돼서, 그리고 통에다 하면 좀 불편해요. 그래서 지금 손으로 하는 거고요. 이렇게 섞으, 섞으. 딱 섞었을 때 어느 정도가 좋냐면 아직 다 그게 안 녹여가지고 살짝 그게 있는 정도가 좋아요. 왜냐하면은 나중에 젤몬 넣고 섞다 보면은 그게 나중에 이거를 없애는 <laughs> 재미가 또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막, 음, 뭐 위에가 둥둥 뜨지만 여기 아직 젤몬 덩어리, 아니 그 액, 그 아이클레이 덩어리가 남아있는 정도가 좋아요. 그리고 젤몬을 야, 한 요 정도 넣고 섞어요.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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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 지금 제가 화질이 안 좋아요. 화질이 여기선 연두색으로 보이는데 여기선 초록색으로 보이거든요. 제가 얻어온 색깔은 형광연두입니다. 근데 제 화질이 안 좋아서 지금 초록색으로 나와요. 제 화질에. 버그 깔렸나? 야. 근데 일부러 버그 까는 분들도 있던데. 버그 깔면 돈이 무한이래요. 이거 그냥 아무렇게나 녹여도 돼요. 자신이 원하는 너무 묽은 정도만 아니면 돼요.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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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야, 너 일로 오란 말이야. 떼떼떼.
저 일요일날 오션월드 가요. 진짜 기분이 좋다. 이 킹부크 어디 갔어? 어? 나 불렀어? 왜 불렀어? 아, 이 더러워. 어? 야, 너 더러운데 그거 왜 먹어? 그냥 맛이 궁금해. 야, 이거는 액괴란 말이야. 이씨. 에이, 그냥 나중에 닦아버려. 그리고 이렇게 식으로 안 뭉치는 경우에는 당황하지 말고 젤몬을 딱 넣어주시면 됩니다. 당황하지 말고 젤몬을 딱. 야, 젤몬 끊기 힘들다. 다 뭉치고 올게요. 자, 다 뭉치고 왔고요. 이거를 자기가 원하는 느낌이 날 때까지 젤몬이랑 물을 더 넣어주세요. 만약에 더 굳어, 손에 안 묻을 거야 하면 젤몬 더 넣고 넣으시고, 그 다음에 더 조금 묽어 하면은 물을 조금 더 넣어주세요. 저 지금 물 조금 더 넣었어요. 젤몬을 많이 넣을 경우에는 물을 조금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얘는 업그레이드 하는 방법이 따로 있어요. 만약에 이렇게 해서 손에 묻어 업그레이드 시킬 거야 하면은 요거를 잠깐 옆에다 놔두시고 일단 젤몬을 물에 녹여요. 젤몬 잘 안 녹아. 녹이고 올게요. 이것도 녹여봤는데 잘 안 녹아요. 그래서 그냥 두 번째 방법으로 다 하세요. 젤몬 녹이, 젤몬 물에 녹여, 녹이고 시, 녹일 수 있는 분은 젤몬 물에 녹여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넣어서 같이 해요. 근데 저는 지금 잘 안 녹아서 젤몬 먼저 넣고 그 다음에 물 넣어가지고 업글 시킬 거예요. 이렇게 딱딱하게 업글 됐어요. 하지만 여기서 물을 더 넣어요. 더 넣어요. 음, 전 이야. 어... 거의 십 분이 돼가는, 지루하신 분을 위해서 전 여기서 이만 끝내겠습니다. 이건, 이거의 장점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몰드도 되고요.
랩도 잘 되고 빨풍 바풍 다 되는데 저는 지금 양이 조금이어서 바풍은 잘 안 돼요. 빨풍은 하지만 된다는. 그리고 저는 색소 작업을 해줄게요. 음, 무슨 색을 쓸까나. 그래, 너로 정했다. 야, 야, 그린. 저는 음, 뭐더라? 켈리 그린. 켈리 그린으로 염색을 할게요. 켈리 그린. 빠빠빠빠빠빠. 뭔가 광공포증 있는 분들은 보지 말아야 할 것 같아. 역시 색소놀이는 재밌슈. 쇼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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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쿠. 음. 화면에서는 엄청 진한 색으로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연해요. 아직 더 진하게 할 거야. 진짜 화면에서 엄청 진하게 나와요. 근데 실제로 보면 진짜 연해요. 화면으로 보는 거 두 배 연해요. 두 배나. 진짜 진짜 연해요. 그리고 이만큼 진해졌는데 왜 더 넣었지? 하는 분들은 제가 아까 말한 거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 연한데 이거 너무? 안 되겠다. 색소 범벅. 야, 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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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완전 색소 범벅 됐다. 이렇게 범벅. 이건 차마 손으로 못 만져가지고 이걸로 섞는 거예요. 만질 수 있으면 만지고 싶은데 손에 엄청나게 묻을 것 같아. 응, 안 묻는다! 손에 색소가 안 묻는다. 화면으로 진하게 보이죠? 그냥 녹색이에요. 근데 화면은 진짜 진하게 보인다.
음, 음, 음. 액체 괴물 슬라임 완성! 벌써 십이 분이나 됐어요. 그럼 전 여기서 끝낼게요. 빠이빠이.